십 절 보실까요? 예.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. 바예히,
바예히,
예. 라브,
라브,
라아브,
바레츠,
바아레,
바레츠,
바예레드,
바예레드, <clears throat>
바예레드,
람,
아브람,
아브람,
미츠라예마,
미츠라임,
마,
라굴,
라,
라굴,
예, 라굴, 샴,
샴,
삼,
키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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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베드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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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라바,
하라바,
하라바, 라,
아레츠.
바아레츠.
바아레츠.
예, 감사합니다. 예. 자, 바예히. 음. 자, 바점인데 요드 셔봐서 못 찍었습니다. 예. 요드라서 미완료. 원형은
하야,
이동. 예.
이야,
꼬리가 없어서
삼남단.
예. 자, 이 경우는 쉐바쉐바 강조로 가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길을 잘못 들어가시는 겁니다. 예. 그냥 어떻게 해요?
칼.
예, 칼. 예히는 하야의 칼미안요. 칼미안. 있었습니다. 라, 뭐가 주, 주어 뭐죠? 라브.
아부,
기근. 기근이 있었습니다.
기근.
예. 바레츠 그 땅에 기근이 있었습니다. 예. 자, 끊으시고요. 바예레드. 자, 바브 연속법 바점.
예.
요드. 자, 그 바점 다음에 무조건 미완료가 와야 되니까 이 요드는 접도입니다.
네.
접도. 접도. 요드는. 예. 접도입니다. 미완료. 그 다음에 예, 레드 라드인데 원형이 뭐죠?
야라드.
야라드. 예, 감사합니다. 이호실동 첫 번째 자리가 요드바브 요시동사. 내려가다. 내려가. 열다섯 마리. 내려가다. 자, 꼬리가 없습니다. 그래서
남단,
남단.
삼남단,
자, 여기 에지만 요드 꺼내면 예, 이세바 칼.
이세바,
가 내려갔습니다. 누가요? 아브라함이. 예. 미츠라임, 미츠라임이 이제 이집트죠. 애굽, 이집트. 예. 그 다음에 방향으로.
예.
막
자, 라굴 동무머리는요?
렉,
예. 동사머리는요?
없음,
예.
없습니다.
원형은?
굴.
굴이죠, 굴.
구루.
굴에 우거하다. 예, 굴 속에서 우거하죠. 그런가요? <laughs> 하여튼 우거하다는 뜻입니다. 자, 기본형이 굴입니다. 그러면 뭐 바로 하시면 되죠.
네.
기본형이 뭡니까? 칼 부정사.
부정사 연계형.
예, 감사합니다. 칼 명령도 되지만 전치사 다음에는 명령 올 수 없으니까 예, 그냥 칼 부정사 연계형 끝. 예. 여기서 to부정사처럼 영어 to부정사 우거하기 위해서 거기 살려고, 음, 거, 영어에 산다는 게 아니라 잠시 살려고 피난 가죠. 샴 부사 거기에서 키 때문에 카베드는 이거를 동사로 봐야 되나 형용사로 봐야 되나? 형용사죠. 예, 카보드 무거운, 예. 헤비. 자, 형용사입니다. 무거운. 예, 그러니까 주 보어처럼 쓰였죠. 하 정관사 라 라브는 기근이 심했기 때문입니다. בארץ 그 땅에 기근이 심했기 때문입니다. 자, ויהי ויהי 있었습니다. רעב 기근이 בארץ 그 땅에. 그래서 그가 וירד 내려갔습니다. 아브라함이 מצרימה 이집트 쪽으로. 왜요? לגור 살려고 우거하려고. 네. 참 거기에. 왜냐면요, 무거웠기 때문입니다. 기근이 그 땅에서. 음. 음. 어디서 말씀? 자, 그냥 바로 말씀 주시죠. 어. 이게 이게 그 이 상황이 이해가 되십니까? <laughs> 무슨 말씀이냐면 지금 하나님께서 이 땅에 딱 도착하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을 너 후손에게 주시겠다 약속을 하셨지 않습니까? 네? 네. 약속을 하셨거든요. 네. 그러면 제 생각에는, 일반적인 생각에는 기근이 있던 땅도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이라면 풍년이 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
그러게요.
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인데 오히려 기근이 들었어.
<laughs> 그러게요.
나중에 보면 야, 저기 그, 그 이후로 기근이 없었습니다. 이삭 때 가서 또 한번 기근이 있고, 그 전에 기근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잘 모르겠고, 그러니까 기근이 자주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브라함 딱 들어가니까 아, 기근이 들었어요. 그 사람들이 저랬을지도 모르죠. 저 사람 누구야? 저 사람이 오니까 왜 우리 땅 기근이 들어? <laughs> 저거 뭐 혹시 그런, 예, 저는 제 생각입니다. 예, 전혀 근거 없는 얘기입니다. 뭐 그런 <laughs> 그런 수도 있고, 예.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람이 오면은 뭐 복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음, 이 상황을 어떻게 이해해야 됩니까? <laughs>
네.
예.
어떻게 이해해야 됩니까?
<laughs> 이해할 수, 이해할 수, 안 되는 것 같아요.
잘 잘 잘 이해해야 돼. <laughs>
이해할 수가 없죠. <clears throat> 자, 여기서 이제 약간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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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의 언약을 샤말 간직하면 이거죠. 예. <clears throat> 만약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언약을 진짜 이거는, 이거는 하나님이 천지의 창조주께서 나한테 주신 약속이다. 이거는 절대로 있을 수가 없, 변, 변개될 수가 없다. 반드시 된다. 라는 그렇게 생각을 했다라면 죽어도 이 땅 안 떠날 수도 있지 않겠어요. <laughs> 기근이 아니라 기근, 기근이 할아버지 다 굶어 죽게 생겨서. 예. 근데 지금은 이제 초, 초 출발 시작돼. 그런 약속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일단 먹고 살, 먹고 살아야겠다. 내가 살고 봐야겠다. 저기 보니까 어, 애굽에는 강도 크고 물도 많고 식량도 많고, 야, 일단 살아야겠다. 내려가자. 예. 예. <clears throat> 라고 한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요, 그, 그, 예, 예. 하나님께서 그 유혹도 안 하시고 시, 그 뭐야, 예, 시험, 시험도 안 하시지만 테스트는 합니다. 테스트. 파멸시키려고 사단처럼 나에게 시험은 하지 않지만, 예, 시, 중간, 중간 시험은 보죠. 이렇게 이 언약을 잘 간직하고 있는지 좀 흔들어 보지. 약간. 그리고 기대하시는 바는 그 언약을 잘 간직하고 있기를, 믿음으로 통과하기를. 예, 음. 이게 뭐 우리 매일매일 도전이죠. 예. 눈에 보이는 상황과 하나님의 약속 사이에서. 예. 음.